아, 어려운 게임인가 보네. 시간의 소중함. 한번 해볼까? 근데 저 어려운 게임 많이 했어요. 저 그것도 했어요. 셀레스트도 했어요. 셀레스트 다 깼어요, 저. 네, 약간 아이고. <laughs> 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. 이거 알겠어. 이렇게 해서, 아이고, 아이고. 이거 박으면 안 돼. 이거 약간 그거 같은 거네. 그, 항아리 게임처럼 그냥 약간 인내심을 테스트하는 게임이네. 이거 살살 뛰어야 되네. 살살.